혼다의 아이엠엠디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엔진 한 개와 모터 두 개를 같이 사용하기 때문에 연비도 작고 주행력도 만족시켰습니다. 그럼 디자인도 한번 보실까요? 우선 이 보닛 정말 강렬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또 이 헤드램프를 보시면요, 보석처럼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데요. full 엘이디로 되어 있고요. 샤프한 라인으로 프리미엄 세단의 품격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내부도 한번 보실까요? 자, 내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요, 정말 슬림하고 넓고 쾌적합니다. Instrument panel 보시면요, 버튼을 최소화해서 깔끔하고요. 또 여기 헤드업 디스플레이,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는요, 각종 계기판의 정보나 경고 표시를 운전자 눈앞에서 보여주는 기술입니다. 전반적으로 실버 몰딩으로 품질감을 더 높였습니다. 옆라인도 한번 보실게요. 세단이지만 이렇게 멋스러울 수가 없습니다. 곡선으로 부드럽게 떨어지는 fastback 디자인으로 스포츠카 같은 세련됨을 볼 수 있고요. 또 여기 휠을 보시면요, 십칠 인치 하이브리드 전용 휠입니다. 이 휠을 통해서 공기 저항을 줄이고 연비를 높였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정말 자랑하고 싶은 트렁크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보통 하이브리드 하면 트렁크가 좁거든요. 그런데 이 차는요, 이렇게나 넓은 트렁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네, 이십오 인치 캐리어가 네 개 들어가고요. 또 골프백도 네 개까지 넣으실 수 있습니다. 굉장히 광활한 그런 트렁크를 가지고 있죠. 네, 이렇게 디자인도 괜찮고 연비도 괜찮고 그렇다면 안전성 당연히 좋죠. 네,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는요, 카메라와 레이더가 실시간으로 주행 여건을 체크하고 사고를 방지하는 혼다 센싱이 탑재되어 있고요. 또 미국에서 까다롭기로 유명한 스몰 오벌의 충돌 테스트에서 최고 레벨을 받았습니다. 이 정도면 안전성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또 여기 보시면 사이드 미러에 카메라가 있습니다. 레인 워치라는 기능인데요. 여러분들 사이드 미러 보실 때 안 보이는 부분 있죠?